안녕하세요. 에드비 이슬입니다. 오늘은 염색이랑 레이어드 커트를 하러 갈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 머리는 지금 레드 브라운, 원래는 버건디였는데 여기서 색깔이 많이 빠져가지고 완전 지금은 탈색머리 많이 나와서 약간 웜 톤 머리가 됐어요. 가을 색깔 같아가지고 일단은 오늘 염색을 하러 갈 예정인데 지금 옆에 어제 붙임머리를 했습니다. 제 노팁 6호로 붙여가지고 원래 탈색 베이스 완전 그 금발로 하려 했는데 애초에 제 머리가 완전 금발로 빼놓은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나마 비슷한 밝은 색깔로 붙였고 오늘 여기다 염색을 입히고 그 다음에 여기 레이어드 커트를 하러 가볼 거예요. 한번 가보실까요? 이제 오늘은 쨍한 쿨한 컬러로 변신을 한번 해보러 갈게요. 보라색으로 보여. 짠! 염색이 끝났어요. 너무 예쁜데? 이제 레이어드 커트를 하러 왔어요. 레이어드 커트 하고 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르는 중이에요. 자르고 올게요. 레이어드 컷 완성! 붙임머리는 밝아서 오히려 포인트가 됐어요. 성공! 안녕하세요. 이번에 드라이를 하고 있는 레이어드 드라이를 해볼게요. 이게 지금 딱 머리를 감고 나서 다 말린 후 저의 곱슬인 모습이거든요. 제 고객님들은 제가 곱슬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진짜 좀 심각한 곱슬이어가지고 지금 앞머리를 한번 이렇게 완전 다 휜 거를 머리로 다 잡고 앞머리 쫙 펴고 레이어드 하는 드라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는 무조건 이 곱슬, 미친 곱슬이에요. 항상 그래서 섹션을 나눠서 맨 안쪽을 들어요. 그럼 이렇게 오 심각하죠? 이 심각한 곱슬을 먼저 잡아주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얘는 똑같이 드라이로 안쪽 나눠서 이렇게 1단을 잡았으면은 다시 다 내려요. 여기서 이 또 곱슬이 있죠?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귀를 넘기고 다시 여기서 이제 지금 보면은 이렇게 뻗친, 이렇게 뻥 뻗친 건 아니고 이렇게 붕 뜨는 모발이 있는데 얘를 너무 싫으면은 잡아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잡혔죠? 여기서 이번에는 layered C컬을 해보는 거예요. 이번에는 오늘 지금 할 거는 아이롱을 이용한 C컬 웨이브 해볼 건데, 웨이브가 아니고 C컬 드라이. 일단 섹션을 저는 안쪽에서 먼저 나눠줘요. 그러면 이게 밑단 머리가 있죠? 원래는 이게 너무 구불구불한 게 싫으면은 피고 진행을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해보겠습니다. 드라이 있으면은 얘를 아이롱을 여기 밑에서 일자로 C컬을 해주는 게 아니고 각도를 들어요. 한 45도 안쪽으로 식혀주고 내려줘요. 그리고 한 번 더 여기서 이 잡았던 거 내려주고 한 번 더 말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 단을 잡고 여기도 내려주고 식혀주고. 그럼 어느 정도 이제 층이 생겨서 컬이 나오기 시작하죠. 다 잡으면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다 갖고 와서 C컬 또 갖고 와서 C컬. 이제 다시 그리고 컬을 줬던 방향에서도 한 번 더 이렇게 질감을 주고 싶다면 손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내가 표현하고 싶은 부분에다가 좀 더 묻혀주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완벽한 C컬 드라이가 완성이 됩니다.
오늘은 아이롱으로 연출해봤던 C컬 드라이. 너무 연기가 나네요. 아무튼 이걸로 해봤습니다. 오늘은 판고데기를 이용한 C컬 레이어드 고데기를 알려드릴게요. 유행한 색깔이잖아요. 레드, 완전 레드? 그래서 레드 브라운색은 완전히 100% 있는 색이 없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밝은 피스를 붙이고 그다음에 염색을 하건 아니면은 그 피스를 가져가서 염색을 시켜서 다시 붙이건 그렇게 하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꼭 중요한 거는 커트를 정말 잘하는 미용실 가셔야 합니다. 붙임머리 커트는 어렵기 때문에 잘못 자르면은 뭔가 이렇게 가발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정말 실력 있는 선생님한테 꼭 가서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웨이브를 해가지고 C컬 드라이를 한번 시작해볼게요.
일단 오늘도 여전히 곱슬은 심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살짝만 완전히 100% 피고 진행을 하면은 컬이 먹지 않기 때문에 살짝 가볍게만 펴주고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그냥 가볍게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한 번씩 곱슬을 정리해줘요.
곱슬 심하신 분들은 아마 이 윗단이 좀 심하실 건데 좀 쭉 결정리 해주듯이 슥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크게 크게 잡고 뭔가 이 구겨져 있는 모발만 정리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대충 일자로 펴졌으면은 이제 C컬을 말아줄 거예요. 위쪽부터 해도 되고 아래쪽부터 해도 되는데 오늘은 위에부터 해볼까요? 준비물은 판고데기랑 큰 브러쉬. 브러쉬 종류도 진짜 다양하거든요. 뿌리 볼륨, 중간보다 좀 크긴 한데 그다음 대왕 볼륨. 저 같은 경우는 제일 큰 거, 이 써주. 그래서 섹션을 잡고 해도 되는데 솔직히 귀찮잖아요. 그냥 윗단을 들고 층층이 단별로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쓸어주고 여기서 중요한 게 또 각도를 들어줘야 되거든요. 크게 잡고 굴려줘요. 굴리고 바로 롤브러쉬로 돌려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컬이 한 단이 생겼죠? 그 다음에 또 뒤를 가져와서 또 한 번씩 크게 잡아주고 돌려줍니다. 돌려주고 그 다음에 또 롤브러쉬로 돌려서 아래로 갖고 옵니다. 완전히 C컬이 이렇게 생겼죠? 그 다음에 또 밑으로 갖고 와서 크게 뒤에서 앞쪽으로 한 번씩 말았고 갖고 옵니다. 그럼 이렇게 바로 쉽게 쉽게 생기죠? 더 쉬워요. 이제 밑에 단을 잡고 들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머리가 나와요. 여기다 한 번씩 더 크게 크게 원을 그려주듯이 돌려줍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층이 막 균일하게 생기지 않더라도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층층층층 생기죠? 벌써 C컬이 생겼습니다. 보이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CCC 또 앞쪽에 머리 제일 중요하잖아요. 우리 이 넓은 여백의 머리를 가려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또 이렇게 CCCC. 그러면 집게 없이도 한번 피고 한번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그럼 밑에 층이 퍼져 있는 일자 부분 머리도 한 번 더 잡아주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그다음에 전체를 다 돌렸던 걸 앞쪽으로 당겨서 C컬을 말아주면은 이렇게 집게 없어도 할 수 있는 드라이가 됩니다.
앞머리 결을 잘 잡아놨다면은 그 상태에서 눌러줘요. 드라이도 이렇게 넣었을 때 이게 뭔가 무게감 있게 잡아줘야 되니까 밑에서 위로 이렇게 뿌려줘도 돼요. 제 얼굴에. 그러면은 이렇게 컬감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예쁜 드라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오늘 해볼 거는 옛날에 그 웨이브 빌드펌 느낌 아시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웨이브 드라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레이어드여가지고 그 빌드펌처럼 무거운 느낌으로 되진 않겠지만은 약간 레이어드 컷도 그런 머리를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오늘의 주인공 아이롱이 필요합니다. 아이롱으로 일단은 그 전에 머리를 빗질을 곱게 해줍니다. 그래야 이게 결 정리도 되면서 같이 일정하게 컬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드라이나 웨이브 그런 거 하실 때는 꼭 빗질을 꼭 해주시고 시작을 해주세요. 자, 오늘은 섹션을 먼저 나눠볼게요. 이번 섹션도 딱 3등분으로 나누게 될 건데 이렇게 밑단부터 나눠줍니다. 이렇게 집게 같은 걸로 쳐주시고 아이롱 얘를 밑에는 C컬을 크게 잡아줘요. 그럼 바로 싱 한번 식혀줘야 돼요. 예쁘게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말리니까 윗단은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크게 크게 C컬만 잡아주면 된다는 생각으로 이게 막 휘어도 상관없어요. 일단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C컬을 만들어줄게요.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겉단에는 S컬을 넣어줄 건데요. 저희가 보통 14인치 붙이시는 고객님들은 그 길이가 짧기 때문에 C컬, S컬 섞어가지고 빌드펌 스타일로 만들어드리거든요. 그렇게 진행해볼게요. 다 C컬을 전체적으로 줬으면은 이제 윗단을 들어서 여기는 S컬을 주는 거예요. 이때 눈 높이 정도 이렇게 평행되게 하고 한번 돌려줘요. 그리고 여기 뒤에 또 잡아서 또 C컬이 아닌 S컬 1, 2, 3 하고 풀고 한번 이렇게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주고 그럼 여기가 이 붙임머리들 있죠. 여기는 또 앞으로 해가지고 S컬을 잡아줘요. 항상 직각, 이렇게 직각이 아니고 대각선으로 평행되게 이렇게.
한 번씩 더 말아줍니다. 항상 그 드라이들 못 하시는 분들 보면은 너무 어려워요 하는 이유가 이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보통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리잖아요. 여기서 이 돌려주는 작업에서 이 집게를 한번 열어줘야 되는데 안 열고 그냥 하니까 머리가 그대로 뜯겨버린 거 아픈 거예요. 항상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나죠. 이렇게 집게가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하라고 있는 거겠죠? 꼭 열어주고 돌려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사선으로 잡고 여기는 한 바퀴 돌려서 뒤로 빼줘요. 이렇게 컬이 또 생기죠? 그럼 이제 이렇게 SC 컬이 됐는데 이제 빗질로 좀 풀어주면은 이렇게 발론펌 느낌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머리가 안쪽은 C컬이 되면서 겉은 이렇게 돼서 발론콤 스타일의 느낌이 납니다. 또 봤었을 때 여기 C컬이 더 안 말린다 하면은 빼주면 되고, 간혹 가다가 이게 밖으로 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똑같이 그냥 말고 뒤로 해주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앞으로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서 이렇게 펴줍니다. 이제 컬크림 같은 거 있으시면은 써주시는 게 좋아요. 스프레이 하기 전에 조금 소량만 발라서 얘를 이 컬 있는 부분은 둥글게 잡아주고 여기 부분도 이렇게 살려줍니다. 이렇게 예쁜 드라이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고정을 한번 해줄게요. 뿌리도 살짝 이렇게 예쁜 드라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지금까지 딱 세 가지의 드라이 방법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항상 아이롱이나 드라이 연습하실 때는 꼭 전원을 꺼두고 이 상태에서 방향을 잡고 연습을 하신 다음에 손에 익히고 내 머리 직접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가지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